안녕하세요. 암환자 같지 않은 암환자 이병헌입니다. 오늘은 저희 시골집에 여기 모기장을 칠 거예요. 여기 앞에 원래 비닐을 엄청 많이 쳐놨거든요. 근데 저희가 겨울 동안 안 온 사이에 이 무엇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이 비닐이 찢어져 가지고 이 비닐을 다 걷고 모기장으로 바꾸는 작업을 할 겁니다. 그러면은 바로 해볼게요.
모기장 큰 것 좀 사러 왔어요. 모기장 길이 기른 거.
폭이 긴 것 같아요.
네.
폭이 얼마나 주셨는데?
폭도 길고 길이도 길고.
이것이.
비싸다고서 <laughs> 이걸로 드렸네.
이게 하나가 25,000원 들어요. 하나가. 그게 얼마나 비싸겠어. 250g.
이병 저번에 쓰다 부족해갖고 다시 사러 왔었는데 조금 더 줘요.
그래가지고 좀 드세요?
조금만 더 줘. 예. 저번에도 사다가 충분하다고 했는데 좀 부족했어.
어. 이게 1kg, 아, 이게 350g인데? 이거 5,000원 줘, 그러면 5,000원. 5,000원 줘.
조금만 더 줘.
아이고, 이거, 알래?
5,000원 줄게.
아까 내가 그 5,000원 받으려고 왜 샀는데?
이거하고 쫄대.
이 저울도 다 샀대?
쫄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
쫄대가 다 쫄대가 없네. 예?
6개.
몇 개 필요한데?
10개 주세요.
10개가 안 되는데?
7개.
잠깐만. 10개를 사준다고. 10개. 이거 많이 해놨네요.
응?
이거 많이 쓰여.
아, 숨어 있었구나.
9m. 9m. 자루는 30자고,
이게 얼마예요?
그게요, 90, 18,000원인데?
네. 18,000원?
네. 18,000원 통째 다 가져가면.
아, 통째로 다 줘요.
네, 몇 개 왔어요?
저번 여름에 하고 부족해서 또 사러 갔어요.
네, 네. 아, 아.
또 이거 부족하면 더 사러 올게요.
예, 예, 예.
One, two. Welcome to 8-bit style. Come on.
Yeah. Yes.
Word up. Yeah. Yeah. The one and only Priya. AT on the track, yeah.
Come on.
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갑니다. 어제 다 끝내지 못한 거를 마무리 하려고 오늘 갑니다. 오늘은 진짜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날입니다. 바로 오늘 하루 시작해봅시다. 가자.
이거 하나 하시는데 얼마나 오래 한 거야. 엄마는 텃밭을 가꾸느라 바쁘다. 이것도 아니고
응, 그것도 하나, 그것도 거기 아니야.
얘는 뭐야?
응. 얘는 이름이 뭐더라? 이렇게 한 개당 800원 주고 산 건데 이렇게 샀어. 조그만하게 샀는데 이거는 그 장미랑 싸게 조심한데 같이 해봤어.
자, 그러면은 임시로 해놓은 시골집 여기 잠깐 보여드릴게요. 여기 비닐 있는 데는 건들지 않고 비닐 떨어진 데만 일단은 모기장으로 해놨습니다. 여름에 오게 되면은 이 비닐 있는 데는 문을 안 열고 여기 모기장 있는 데만 문을 열면 되니까 이렇게 했다는 거 보여드리는 거고, 나중에 여기 들어와서 사는 모습 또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은 다음에 봅시다.